우리 교회 올라오는데 은행나무 단풍잎이 노랗게, 예, 이제 물들고 우수수 떨어져가지고 단풍잎을 밟고 오셨죠. 예, 기분이 아주, 예, 좋으시죠. 예, 이제 단풍이 다 지고 이제, 이제 앞으로 한, 한 주, 한 두 주만 있으면 이제 완전히 앙상한 이제 가지만 남게 됩니다. 예, 또 이렇게 한 해가 흘러갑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겨울이 오고 또 새 봄이 시작될 텐데 계속, 음, 한 해 한 해를 통해서, 예, 우리가 늙어가는 것 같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예, 새로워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단풍이 지지만 지금 단풍이 지는 건 성장을 멈춘 게 아니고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탁 아주 거추장스러운 거야. 자, 틀어내는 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을 사는 게 죽음을 향해 갑니다. 죽음. 그죠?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죽음이에요. 근데 우리 영의 눈을 떠서 보면 죽음 아니에요. 죽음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 영생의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 나이가 들어가면서, 아, 십일월 들어서는 어, 벌써 십일월이 됐네, 이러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보면, 아, 주님 앞에 다갈 날이 그만큼 가까워졌구나. 아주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 예, 보게 되는 게, 예, 우리 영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영의 눈이 열려야 돼요. 영의 눈이 열려야지. 그래야지 정말 인생을 살 맛이 나요. 영의 눈이 열리면 깨닫게 되겠어요. 영의 눈이 열리면 진짜 죄가 보여요. 죄가. 죄가 보여야지 이게 영의 눈이 열린 거예요. 오늘 십이 절에 예수님 그 말씀하잖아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 앞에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 이유가 간음하다가 유대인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예수님이 이제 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간음하다가 음행하다가, 즉 바람피던 바람피던 여인을 잡아왔어요. 부부관계 이외에, 그죠? 정식 결혼관계 이외에 이 성관계를 갖는 게 이게 바로 음행이라고 하잖아요. 이 여자를 잡아왔어요. 잡아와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간음하면 돌로 치라고 했잖아요. 오 계명, 칠 계명. 그, 그러면서 예수님께 막 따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따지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을 이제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온 이 여자를 잡아가지고 예수님 돌로 치라고 그러면 예수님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율법을 범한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책잡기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대로 죽이라고 그러면 예수님 또 사랑의 계명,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그죠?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어찌하든지 요걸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딱 얼고 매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하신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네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해요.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하니까 사람 땅에 막 글을 쓰시면서 사람들이 슬금슬금 슬금슬금 다 도망갔어요. 지금 그, 그게 이상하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도망갔지? 다 도망가고 난 후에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수님 일어나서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도망갔대. 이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낀 것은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칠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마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이 너희가 마음속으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했다 그러죠. 이걸 이제 땅에 쓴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땅에 쓰니까 사람들이 이걸 보고, 어? 마음속에 여자를 보고 남자들이 엉뚱한 생각, 음한 생각 안 들어가는 사람이 없어요. 이건 본능이에요, 본능. 그러니까 양심을 같이 그러니까 슬금슬금 다 도망갔대. 다 도망가고 이제 여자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자한테 그랬어요. 여자야, 너를 정죄, 너를 고발하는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자가 대답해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기서 가만히 보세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삶의 비밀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영의 비밀이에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자기 죄를 가지고 자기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한테 붙들려가지고 예수님 앞에 왔어요. 그죠? 예수님 앞에 오니까 부끄럽지만 이 죄를 용서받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여자만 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을 보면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이 여자는 겉으로 죄를 지었어요. 그죠? 속으로 죄도 있겠지. 근데 이 겉으로 지은 죄 때문에 자기 죄가 발견돼가지고 어찌간에 자기는 싫지만 예수님께 붙들려라도 왔어. 그죠? 그러니까 용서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죄가 우리 속에 있는 죄예요. 속에 있는 죄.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다 양심으로 하나님 기준으로 보면 다 양심으로 자기가 범죄했어. 그러나 이것을, 이 죄를 예수님 앞에 드러내야 돼요. 드러내면 용서받고 자유함을 얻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겉으로 드러난 죄는 죄인 줄 아는데 내 속에 있는 죄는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겉으로 죄를 드러내신가 하면 속에 있는 죄를 깨달으라고 겉으로 있는 죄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 이걸 깨달아야 돼. 자꾸 내 겉에 죄가 드러나고 문제가 드러나고 하는 거는 즉시 나 중심을 봐야 돼. 중심을 봐야 돼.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보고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고 하죠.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는데 무슨, 우리 중심에서 뭐를 보겠어요, 하나님? 우리 속에 재범아, 내 속에 지금 뭐가 있는지 그걸 봐. 그걸 배짓고 나와. 그걸 뚫고 나와. 그걸 가지고 나와. 예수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지키를 원해요. 우리 마음을 지키를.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예, 주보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시작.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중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렇죠? 옛사람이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이게 바로 육 계명을 말해요. 십 계명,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 뜻은 뭔가 하면 나는 너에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고 형제를 대해 라가라, 라가가 바보라 이렇게 욕하는 걸 말합니다. 이제 공에 잡혀 미련한 놈이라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우리가 마음속으로, 내 마음속으로 형제 보고, 우리 이웃사람 보고, 그죠? 우리 자녀들, 부부관계에서 자녀들에게 내 마음에 안 들면 화 벌컹벌컹 내고 하잖아요. 그죠? 이게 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 겉으로 드러내질 않더라도 내 마음속에 노여움은 생기죠. 그죠? 이 노여움이 생기면 이게 바로 지옥불에 들어가는 살인죄라는 거예요. 살인죄. 이걸 깨달아요. 죄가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내 마음속에 형제를 보면서 내 길 가다가, 요새도 그래요. 뉴스 보도 그러고 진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차 운전해 가다 보면 슉 들어와가지고 내 속에서 이 하면서 나오고, 그죠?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인간이에요, 인간.
근데 그런 건 다 신경 쓰면 안 돼요.
아니, 이걸 신경을 써야 돼요. 이게 영의 눈이 열린 거예요. 이게, 이게 뭔가 하면, 예.
신경을 써도 모른 척하고 지나가요.
그렇지. 근데 이게 뭔가 하면, 이게, 이게 이제 영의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게 없는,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이걸 통해서, 야, 딸에 내가, 딸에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이걸 깨달은, 이걸 깨달은 거. 이걸 깨달아야지 십자가 보여요. 예수님 보여요. 이걸 깨달아야지 예수님 붙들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십이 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난 세상의 빛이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하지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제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을 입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아멘. 일어나 빛을 발, 내 빛을 입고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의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였대요. 이사야 육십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같이. 자, 시작. 보라. 이사야 육십 장 이 절 시작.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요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 아멘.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 이것을 깨달아야 돼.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걸 말하는 거예요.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캄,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요 내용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표현한 거예요.
어둠이 땅을 덮고 있대. 어둠이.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고 있대. 지금 여기 전등이 있고 밖에 나 햇빛이 있잖아요. 이 밝아요. 그죠? 그러나 영의 눈으로 보면 죄악이 깜깜하게 덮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깜깜해 깜깜해. 빛이 하나도 없어요. 내 눈 뜨면 여기 환하게 있죠.
맞아요.
우리 내 눈으로 보는 거 이것 때문에 죄가 뭔지를 몰라서 그냥 사는 거예요. 아니에요. 영의 눈으로 보면 깜깜한 게 깜깜한 거. 어둠이 가득 차 있어요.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 그게 그 상태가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상태. 내가 마음으로 부관계. 약간만 스트레스 주면 저도 그래요. 내 속에서 막 이게 올라와요. 이게 우리 사랑의 사랑. 이게 우리 하나님 보시는 우리 영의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가 깜깜해 깜깜해. 정말 수만 번 이 땅에 빛이 하나님이 떠난 곳에 깜깜한 칠흑같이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고 있어요. 우리 육체를 가리고 있다고요. 이게 우리 영의 상태, 영의 상태. 여기에 어떻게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거예요. 빛으로. 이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의미예요. 이게 구원의 의미예요. 이게 예수님이 죄사함을 흘렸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죄를 알아야지 빛의 의미가, 예수의 의미가 깨달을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이제 삼사십 년 지나니까 이게 너무 심상하고 자유, 극히 당연한 것처럼 우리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영혼이 순간적으로 확 성질을 내봐요. 영혼의 어둠이 꽉 나를 덮는 거예요. 내 속에서 어떤 사람이 눈총을 딱 줬어요. 눈총 하나만 딱 줬어요. 그래서 내 영혼에 탁 어둠이 덮이는 거예요. 내 영혼이 물건 하나 설득했어. 내 그런 마음만 가지고도 내 영혼에 어둠이 확 덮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하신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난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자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내 없이 다니는 모든 곳이 나 없이 사는 것, 예수님 없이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깜깜한 어둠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돼. 이걸 깨달아야 돼. 이걸 깨달아야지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게 얼마나 귀하고 정말 놀라운 것인지 깨달을 수가 있어요. 이걸 깨달으면 한순간도, 그죠?
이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 기준으로 보면 내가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살 수 있는 이 땅에서 한순간도 없어요. 바늘구멍만한 곳도 예수님 없이 살 수 있는, 숨 쉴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게 영의 세계예요. 그런데 너무너무 놀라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같이, 로마서 십 장 마지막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순간에 죄가 우리를 다, 그죠? 덮어오잖아요. 근데 이거예요, 이거 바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불을 탁 끄면 이게 어둠이 탁 나가잖아요. 그죠? 예수님 하면 이게 불이 탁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죄 지으면 어둠이 탁 들어와. 탁! 어떤 사람이 성을 아마 우리가 비근하게, 아마 실제로 사람을 여기 계신 분들은 사람을 죽이고 실제 죽이고 물건을 도둑질하고 이 정도까지는 안 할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의 죄는 그거예요. 우리 마음을 다스려야 돼. 그래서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마음을 못 다스렸잖아요. 마음에 들어와 숨어있는 죄. 이 죄를 죄를 죄로 인식하고 이걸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돼요. 내 마음에 들어오는 죄, 눈에 보이지 않는 죄, 눈에 보이지 않는 죄, 이 죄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 죄를 어떤 식으로 죄를 잡아내야 되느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 말씀의 수준으로 이걸 봐야지 내 속에 죄가 오는 걸 깨달을 수가 있어요. 아, 죄는 마음으로 다가오는구나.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 이게 바로 죄구나. 그래서 이걸 깨닫고 그때 즉시 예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순간에 이 죄가 하나님의 빛으로, 예수님 빛으로 딱 빛이 들어와가지고 이 어둠이 물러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하는 의미를 좀 깨닫겠어요? 아멘? 죄가 어떤 것인지 좀 깨닫겠어요? 죄가 이런 거예요. 순간순간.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나를 이런 기준으로 나 자신을 한번 보세요. 순간순간 내 마음속에 빛과 어둠이, 죄와 생명이, 예수님과 사단 마귀가, 그 이 죄를 인격화시키면 이게 바로 사단 마귀예요. 빛을 인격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에요. 빛과 어둠, 그죠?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이걸 깨닫고 내 마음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내 마음을. 이게 우리 믿음이에요.
끊임없이 우리가 이러한 수준으로 우리 자신을 관찰해야 돼요. 관찰하고 우리 마음을 관리해야 돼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항상 십이 절 같이 읽어보세요. 십이 절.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시작. 큰 소리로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래서 그냥 겉으로 나타난 행동 이전에 항상 나 자신의 마음을 지키세요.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그 말씀하죠. 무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내 마음에 어둠이 오지 않도록, 죄의 어둠이 오지 않도록. 죄의 어둠을 물리치는 방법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즉시 즉시 예수 이름을 부르면 돼. 그때그때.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시고 빛으로 항상 우리 함께 하세요. 그러나 이 빛을 우리 마음속에 계속 계속해서 모시더라야 돼. 이게 우리 믿음이에요. 영혼이 깨어있는 믿음, 영혼이 살아있는 믿음. 이러한 믿음으로 죄에게 속지 말고 어둠에 속지 말고 항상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하면서 빛을 거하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을 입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 주의 세상 갈 때 죄에게 매이지 말고, 박영수 권사님이 진리를 말씀하셨어요. 제 다 보여도 신경 쓰면 안 됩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그냥 단순히 무시하지만 말고 예수님을 그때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붙들고, 주님, 우리 같이 한, 저 따라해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구주십니다.
예수님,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빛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빛이십니다.
나는 예수님만 붙들고 항상 살아갑니다.
나는 예수님 그리고 항상 살아갑니다.
주님의 빛으로 나를 항상 환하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 나를 항상 환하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 이렇게 기도함으로 예수님만 붙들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